안녕하세요, 박쥐입니다. 완전 공짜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것을 실험을 해봤습니다. 저는 예전에 린더블유나 아키에이지 워를 할 때부터 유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걸 실질적으로 실험을 해보고 그거를 정제해서 결론을 내드리는 걸 좀 자주 했는데요. 이번에 아스달 연대기에서도 그렇게 실험을 좀 진행해서 유저들이 게임하는데 좀 오해가 없고 효율이 좀 높도록 어, 게임을 할 수 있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레벨 차이에 대한 효율입니다. 거기에 사냥터는 몇 레벨 때에 가서 몇 레벨 때 사냥터에 가서 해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첫 번째랑 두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 레벨 차이에 대한 딜 효율 실험을 해봤어요. 두 번째는 레벨 차이별 사냥터 효율을 봤습니다. 먼저 레벨 차이에 따른 딜 효율을 한번 볼게요. 자, 세력전 추산도 같은 거 쟁하다 보면 아, 좀 짜증날 때 있잖아요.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. 이상하게 막 이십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 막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잖아요. 도대체 몇 렙인 거야? 이런 생각이 들죠. 레벨별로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실험을 해봤어요. 실험 조건입니다. 레벨 구간별로 몹한테 가서 나랑 몹, 몹이랑 저랑 레벨 차이가 나잖아요. 데미지가 얼마 들어가는지 체크를 해봤어요. 횟수는 이백 회 이상 타격을 하고 그거를 녹화한 다음에 하나하나 하나하나 받아 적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하나하나 데미지를 실제로 체크해서 평균을 내보고 최소 최대 데미지가 얼마인지를 봤어요. 자, 이게 그 로우 데이터입니다. 로우 데이터고, 자, 본인 레벨 기준으로 약 십 퍼센트씩 데미지가 증가합니다. 요거 이해되시죠? 레벨에 따른 보정이 십 퍼센트로 계산이 됩니다. 즉, 저랑 동레벨의 몬스터를 쳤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저보다 일 레벨 높은 애를 치고 이 레벨 높은 애를 치고 이렇게 해본 겁니다. 즉, 일 레벨 높은 애를 치니까 제 데미지가 십 퍼센트 줄어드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일 레벨 높은 애를 치면 거기서 십 퍼센트가 또 줄어듭니다. 즉, 얘들은 레벨에 따른 보정을 뒀고 이 게임에는 그 레벨에 따른 보정이 십 퍼센트입니다. 십 퍼센트. 굉장히 큽니다. 이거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수치를 보시면 쭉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멈추, 멈춰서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제가 오십오 레벨인데 오십오 레벨 기준으로 어, 일 레벨이 높을 때, 이 레벨이 높을 때 어떻게 어떻게 데미지가 변하는지 체크를 해뒀습니다. 평균 데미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소 최대 데미지가 다 줄어들고 늘어납니다. 근데 특이한 게 있었어요. 레벨이 크게 낮아지면, 즉 이십입니다. 이십, 이거 십이 아니고 이십입니다. 이십 레벨이 낮아지면 데미지가 오히려 줄어들더라고요.
데미지가 줄어요. <laughs> 이거, 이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애들이 어떠한 장치를 넣는지 모르겠어요. 고레벨이 너무 쪼렙을 괴롭히는 걸 좀 보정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런 데미지 감소가 좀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밑으로 가면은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보정이 있, 있습니다. 밑으로 레벨이 나보다 조금이라도 더 낮아지면, 계속 낮아지면 보정이 있다는 거예요. 그거에 대해서 막 무지막지하게 데미지가 올라가지 않아요. 근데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은 한계가 없습니다. 즉 나랑 십 레벨 차이 나는 애, 이십 레벨 차이 나는 애, 이렇게 좀 뭐랄까 무한대로 계속 효율이 생기는 거예요. 즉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계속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. 수렴이 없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레벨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겠죠, 이 게임은. 나랑 레벨 차이가 삼 이상 나면은 데미지가 현격히 줄어들어요. 그때는 이십오 퍼센트가 떨어집니다, 데미지가. 즉 내가 평소에 넣는 게 백 데미지인데 걔한테 칠십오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칠십오. 근데 그놈은 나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오는 거예요. 이십삼 퍼센트나. 그러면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이죠. 레벨 차이가 삼이 나면 싸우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때부터는. 레벨 보정이 굉장히 심한 게임이에요, 이거. 레벨이 깡패입니다. 이 게임은 정말 레벨이 깡패입니다. 최고의 spec up이 레벨이에요, 진짜. 무조건 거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. 그럼 두 번째 레벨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레벨 차이별 사냥터 효율을 좀 봤는데요. 일단 레벨 올리기 가장 좋은 건 아시다시피 메인 퀘스트라는 겁니다. Main quest. Main quest랑 그 다음에 세력 임무 이런 것들 하는 게 가장 레벨업에 좋습니다. 빠르고. 근데 그 외에는 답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잠사도 해야 되고. 그러면 어떤 사냥터가 제일 효율적일까요? 내가 잘 때 어딜 돌려놔야지 내 레벨이 수월하게 오를까요? 레벨이 저보다 낮은 한 이, 삼 낮은 사냥터? 아니면 뭐 십 정도 낮은 사냥터? 어딜 돌려야지 가장 효율적일까? 레벨대별 획득 경험치를 계산해 봤어요. 레벨 차이가 삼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는 물약을 거의 안 먹더라고요. 예, 여기 물약 개수가 있죠. 물약을 거의 안 먹습니다. 삼 이상 나면. 실험 조건은 이 분씩 삼십 회 돌려보고 평균을 내봤어요. 일 분으로 환산해서 일 분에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를 계산했습니다. 일 분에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. 몹 젠이랑 데미지가 일정하니까 거의, 거의 수렴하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테스트 하실 때 일, 이 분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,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다르지 않더라고요. 계속 반복을 했는데도 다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요건 또 한번 쭉 보시고요. 사냥 불가, 불가라고 돼 있는 건 <laughs> 예, 그 절전 모드로 체크를 할 수 없었습니다. 금방, 금방 에이치피가 닳아서 죽어버려가지고. 그래서 플러스 사 이상 사냥터는 사냥을 못한다고 보셔야 돼요. 플러스 사 넘어가면 사냥을 못한다. 근데 스펙이 매우 높으면 또 가능하겠죠. 근데 매우 높지 않고 거의 평민 수준이면 삼, 사 높아지면 사냥이 안 됩니다. 그때부터. 마리당 경험치도 다 체크해봤어요. 마리당 경험치는 한 마리, 아, 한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마리당 경험치가 십 퍼센트씩 올라갑니다. 계속 올라가요.
플러스 구 이상은 측정을 못 하겠더라고요. 잡지를 못합니다. 한 마리를 잡아야지 경험치라는데 <laughs> 한 마리를 못 잡아요. 예, 그 체크를 못 해봤습니다. 저보다 팔 레벨 높은 애들까지는 잡을 수 있더라고. 천이백구십일까지 줍니다. 근데 여기 오십팔, 오십구가 특이한 겁니다. 여기는 하재산이라고 했습니다. 하재산. 분쟁지역. 여기는 경험치를 많이 주잖아요. 보너스 경험치가 있으니까. 결론은 본인 레벨보다 사, 오 레벨 낮은 사냥터가 가장 최적입니다. 물약도 먹지 않고 분당 획득 가능한 경험치가 가장 높습니다. 가장 높아요. 당연히 나랑 동레벨 때나 일 레벨 높은 곳이 좋을 수 있겠죠. 근데 물약을 계속 갈아줘야 되고, 제가 물약을 갈아주지 못하면 그냥 죽잖아요. 잠사하다가. 밤에 돌려놓을 사냥터는 결국엔 제가 물약을 안 먹는 곳으로 가거나 어, 아니면 내가 자는 시간 동안 돌아갈 수 있는 사냥터를 가야 됩니다. 보시면 여기 사냥 가능 시간이 있잖아요. 여기 동레벨을 돌리면 이백 분입니다. 이백 분. 그럼 거의 한 세 시간 좀 넘죠. 자면 안 돼요. 예, 자면 안 되잖아요. 일 레벨 낮은 데 가면 육, 칠, 사, 육, 팔, 사십팔, 일곱 시간 정도죠. 그럼 일 레벨 높은 곳에 돌리면 잘 때는 가능하다는 겁니다. 획득 그 경험치도 가장 높았어요. 가장 높았어요. 이 추산도는 제외입니다. 추산도. 추산도는 <laughs> 제외. 추산, 아, 하재산은 제외입니다. 하재산이 경험치 효율이 제일 좋긴 해요. 근데 가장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건 사, 오 레벨 낮은 곳이죠. 예, 가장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는 곳. 여기 돌리려면 뭐 이십사 시간 넘게 돌아가죠. 뱀비늘 협곡이랑 태양의 신전, 하재산은 제외입니다. 당연히. 자, 결론입니다. 몹젠이 일정하기 때문에 원거리가 아닌 이상 몹렙이 낮으면 안 됩니다. 너무 낮으면 안 돼요. 여러분 아시겠지만 몹은 세 마리씩 나옵니다. 세 마리씩 나오고 그 젠이 굉장히 빨라요. 근데 제가 요 중간에서 돌렸다 치면 이게 몹이 말라버리면은 경험치 로스입니다. 로스. 그런 걸 따져봤을 때 원거리면 여기 중간에 들어가면 되죠. 그럼 양쪽을 다 타격할 수 있잖아요. 그게 아닌 이상 몹 레벨이 너무 낮아봐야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. 몹이 말라가지고 몹젠이 꼬여요. 그래서 너무 낮은 곳에 가는 건 의미가 없었다. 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레벨 차이가 이십, 이십까지는, 레벨 차이 이십까지는 아이템을 주더라고요. 이십 이상은 안 준다고 들었습니다. 최종 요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레벨에 따른 보정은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. 레벨이 일 올라갈 때마다 몹 경험치는 십 퍼센트씩 상승합니다. 몹젠이 일정합니다. 사, 오 레벨이 적당합니다. 레벨 차이가 마이너스 사, 오 레벨이 적당합니다. 그리고 실험한다고 진짜 뒤질 뻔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후원코드 등록해주세요. <laughs> Bat 천사입니다. 박쥐 천사. 등록하시면 쿠폰 바로 드릴게요. 지금 쿠폰이 많이 있어가지고 아마 등록하시고 쿠폰을 받으신 적이 없다면 제가 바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아케이즈 워랑 똑같이 박쥐봇을 제가 직접 개발했습니다. 카카오톡 봇이고요. 그 챗 지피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입력하면 봇이 답을 줘요. 시세 조회가 가능하고요. 제작 금액에 대한 기대치를 알 수 있습니다. 이건 시세를 조회한 기반으로 계산한 거예요. 근데 뽑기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. 전설이 나오는데 대체 얼마가 드냐? 내가 십오 회 빛나는 카드를 뽑을 건데 내가 기대할 수 있는 건 몇 장이냐 같은 거를 이렇게 실제로 돌려보고 알려드립니다. 확률 그대로 계산한 거죠. 그리고 제작 도면을 다 추가해서 제작 그 도면 이름을 치면 그 기대 다이아를 알려줍니다. 즉 나무 숭배자의 지팡이를 제작하는데 천사백 다이아가 기대되는 거죠. 그러면 시세를 조회해보면 되겠죠. 나무 숭배자의 지팡이를 조회, 조회해보면 아, 이게 내가 제작하는 게 더 싸구나, 이런 걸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오픈톡에 아스달 박쥐봇이라 검색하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비밀번호가 없어요. 사람이 좀 늘어나면 비밀번호 걸고 어, 아무나 들어올 수 없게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들어오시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쥐였습니다.